형님.
진짜.
진짜 감사한 피드백이라 생각을 하는데 뭐 이런 건 저희도 기분 나쁜 건 아니고 구독자님 좀 한번 질문이 올라왔어요. 아, 국산차 왜 안 해주시냐. 근데 최근에 보니까 수입차를 많이 하긴 했는데 저희가 그 시점이 있었잖아요. 어느 특정 시점부터 국산차가 완전히 안 나가버리던 그 시기. 이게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오히려 저렴한 가성비 차들을 찾는 분들이 아예 좀 많이 없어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뭐 오늘 인트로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예를 들어서 너네 단지가 뭐가 장점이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저희 단지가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전국 어디에서도 저희 단지만큼 많은 매물을 확보한 매물이 단지가 없고요. 일단 첫 번째, 많다 보니까 뭐가 좋아요? 가격이 경쟁력이 있습니다. 여기는 경쟁이 들어가잖아.
아, 그죠.
매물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경쟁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실시간 매물을 저희 썸타다 홈페이지 가시면 연동을 시켜놨어요. 실시간으로 입출고되는 것들, 그지?
네.
거기서 혹시라도 내가 국산차 마음에 드는 게 있다 보시고 차 번호 정도만 해서 저희 대표번호로 문의 주십시오. 검사 싹 해드리니까 그렇게 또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추천드린 매물은 수입차로 <laughs> 수입차 또 준비했고요. F페이스인데 가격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아시죠? 자, 오늘 추천 매물은 재규어 F페이스인데요. 오늘 연식이 18년식 딱 세이프 6 6개월에 10,000km 보증 넣어 드리는 걸로 매물 select을 했고, 실내 베이지 컬러에 외관은 블루빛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018년 1월 등록, 주행거리는 12만 4천 킬로입니다. 누없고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은 재규어 F페이스 2.0 디젤입니다. 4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을 갖고 있고, 뭐 신차 판매 금액이야 뭐 7천만 원 좀 안 되게 출고했네요. 준비한 금액은 1,550만 원. 재규어 랜드로버 정말 저렴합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한 1,000명 정도 남았더라고. 6만까지. 한번 6만까지 조금 올려볼까? 올해 부담이긴 해, 그지?
근데 뭐 하시? <laughs>
이게 항상 이벤트를 좀 작게 작게 했었어야 되는데 크게 크게 해가지고 어찌됐건 내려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게 좋으니까 그래도 뭐 올해 그래서 목표는 한 10만 잡아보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죠.
그래서 받은 만큼 많이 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전면부 이제 뭐 F페이스는 재규어에서 제일 큰 SUV죠. 요거보다 좀 작은 게 E페이스 최근에 또 판매도 잘 됐고, 뭐 헤드램프 LED고요. 전방 센서라든지 이런 것들.
타이어도 좋네요. 예, 약 한 40-50% 정도 남아있고요. 이런 브랜드에서는 실내 컬러가 굉장히 좀 중요하죠. 예, 왜? 사실은 뭐 이 연식 때 독일 차들은 뭐 실내를 그렇게 그닥 신경을 안 썼는데, 얘네들은 진짜 이 가죽 시트나 실내는 옛날 차를 봐도 컬러감들이 다 좋아. 그래서 이런 것도 신경 많이 썼고, 뭐 위쪽에 파선 있죠? 파선 있고, 공간적인 부분에서도 여유가 있습니다. 예, 뭐 차 자체가 작은 차가 아니에요. 그래서 뒤쪽에 열선, 예, 열선 기능까지도, 예, 올라가져 있고요. 뒤쪽 타이어도 잔유량 괜찮네요. 예, 괜찮고. 세이프6가 좋은 게 보증 한도가 500까지거든?
네.
500까지여서 생각보다 뭐 6개월 안에 좀 고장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음.
많아서 그렇게 또 보상 받으시고, 예, 하시는 게 우리 고객님들 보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20D 4륜 구동 AWD 모델이고요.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예, 트렁크 공간이야, 그지? 넓습니다. 예, 트렁크 공간 넓고. 자, 실내 컬러 블루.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실내 베이지 컬러로 준비했고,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윈도우 버튼 있고요. 이렇게, 예, 메리디안 사운드 기능 보시면 되고, 전동 시트 올라가져 있습니다. 핸들 보여주시면 왼쪽에는 볼륨 메뉴 버튼이 있고, 예, 크루즈 기능 올라가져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2만 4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어요. 자, 위쪽에는 파선입니다. 파선이고 블랙박스 포함되어 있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예, 사이즈는 적당합니다. 예, 적당하고, 자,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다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뭐 기본 열선, 예, 적용이 되어 있고, 다이얼식 느낌으로 기어 세팅하시면 되고, 주행 타입 VDC 기능, 오토 스탑 기능까지도 있고, 전자 파킹까지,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키는 두 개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근데 저도 중고차 시장 와가지고 아, 재규의 이미지가 이렇구나라고 알았는데, 제가 원래 여기 오기 전 재규의 이미지는 막 F타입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되게 진짜 멋있는 브랜드, 진짜 엄청 고가의 브랜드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 왔었는데 가격 보고 야 <laughs> 참 신기하다 그 생각을 했어요.
네, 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이런 이미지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하는 연예인들의 이미지가 한번 바뀌어버리면 잘 안 바뀌잖아.
그죠?
근데 사실 그들이 성격이 그렇냐? 그렇지가 않을 거란 말이야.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정말 완벽한 그런 사람일까? 사실 그렇지 않거든.
<laughs> 이거 위험한 말.
<laughs> 아니, 뭐 싫다 디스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적인 부분에 왜 우리 항상 연예인들이 항상 뭐가 빵빵빵빵 터지잖아, 그지?
그죠.
근데 그들이 잘 지켜줘온 이미지 메이킹으로서 좀 잘 가다가 어느 순간 어때? 빵 터져. 이게 본연의 실체가 나오거든?
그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뭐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이미지 메이킹이 굉장히 좀 쌓여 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재규어 랜드로버가 그냥 AS랑 잔고장으로, 그지? 너무 욕을 많이 먹었잖아. 사실이기도 하고, 응? 그리고 뭐 엔진 이슈도 있고, 맞아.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다 또 다 그렇냐라고 그러면은 안 그런 사람이 훨씬 많아.
아, 그죠.
누구는 랜드로버 재규어 타서 뭐 잘 타고, 그냥 확률적으로 좀 그렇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거지. 아, 난 그런 확률도 가져가기 싫어. 그거 안 타셔야지. 그러면 이제 안전한 차를 타시면 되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다 반영돼서 중고차는 가격이 결정되는 것 같아. 사실 이거 1550이면 진짜 이 차 끌고 다니잖아? 솔직히 하차감 좀 있어. F페이스 정말이야.
아, 근데
누구도 정답은 내릴 수 없지만 뭐 내가 타서 난 이런 경험이 있었다 하면 타지 마시고, 아 그래? 근데 뭐 나 뭐 중고차니까 뭐 좀 고치면서 뭐 보증도 해준다라고 하니까 한번 타볼까? 아, 이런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아니, 그리고 또 형이 요쪽 계열 차 안 타본 것도 아니니까 어느 정도.
아이, 그럼 난 여기 계열에서 최고의 이슈차를 탔잖아. 그러니까 이제 마음 편하게 생각하면 별거 아니고, 이걸 가지고 또 걱정하잖아. 어우, 대체 어떻게 돼요? 이러잖아? 그럼 더 문제라고. 그냥 타다가 아유 안 되면 그냥 버려야겠다 이런 생각 있지. 그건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해 편하다고. 네. 자, 오늘 추천 매물 재규어 F페이스 금액 1550, 전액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좋은 매물 여기 홈페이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중고차 썸타다 많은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